내내 잘라그더만 또 깨어갖고 일어났어? 눈이 오네요. 눈이 내려요. 눈이 내리네요. 응. 나비야, 딱 잘라그더만은 딱 나왔어? 코 자. 자야지. 눈 오날 어디 갈라고 이 밤에. 밤에는 안 돼. 밤에 위험해. 멧돼지 나온다. 멧돼지 나온다. 멧돼지. 나가고 싶어? 눈 안 오는 거 날 따신 나가자. 응? 우리 나비야. 누나가 날 따시고 날 좋은 날 누나 산책 데리고 가줄게. 그제? 우리 나비씨. <laughs> 응? 내내 자두만 떴고 금세 금세 일어났어?